우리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263장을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63장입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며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죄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347장을 찬양드리겠습니다. 347장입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우리 오늘 하루와 나라와 지역과 교회를 위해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을 저희들에게 부어주셔서 항상 기뻐하게 하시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복된 날 되게 하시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살아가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를 축복하시고 세계 선교에 쓰임받는 거룩하고 부강한 나라 되게 하시고 평화의 땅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부정하는 공산주의 정권을 하루속히 스스로 무너져서 북한 땅에도 믿음의 자유인권이 보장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지역을 축복하여 주시고 성령의 불이 임하고 성령의 바람이 부는 예수마을 되게 하여 주시고 거룩한 땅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쌍문중앙교회를 지금껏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교회 되게 하시고 아버지 성령 충만한 아버지 하나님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늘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사랑하고 섬기는 아버지 귀한 교회로 쓰임받게 도와주시고 부흥의 은혜를 주시고 성전의 수리와 건축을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이고 저희들과 다음 세대의 큰 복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배 때마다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가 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시는 말씀 가운데 깨닫게 하여 주시고 믿어지게 하시고 기쁨으로 순종해서 열매 맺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을 부어주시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승리하는 인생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우리 감사하고 회개하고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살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영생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감당할 시련과 유혹을 허락하셔서 순금처럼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병이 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다름을 존중하지 않고 미워하고 비난한 것을 회개합니다. 아멘. 낙심 절망하고 원망 불평하고 시기한 죄를 회개합니다. 아멘. 기도하지 않고 내 힘으로 살려고 했던 교만을 회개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앙망할 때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아멘. 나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사는 예수님의 사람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오니 악령과 병마는 떠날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십니다. 기도하고 순종하면 됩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 주신 말씀은 이사야 59장 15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사야 59장 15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실이 없어짐으로 악을 떠나는 자가 탈취를 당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를 살피시고 그 정의가 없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시며 구원을 자기의 머리에 써서 투구로 삼으시며 보복을 속옷으로 삼으시며 열심을 입어 겉옷으로 삼으시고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되 그 원수에게 분노하시며 그 원수에게 보응하시며 섬들에게 보복하실 것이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서 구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15절을 보시면 성실이 없으므로 성실이 사라지니까 악을 떠나는 자가 탈취를 당한다고 했습니다. 악을 떠나면은 이게 상을 누리고 기쁨을 누려야 되는데 오히려 탈취를 당하는 겁니다. 그렇게 정의가 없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셨다고 했습니다. 또 16절에 하나님께서 압박받는 사람을 도우는 사람도 없고 중재자가 없음을 보시면서 이상히 여기셨다고 했습니다. 아무리 타락한 시대도 돕는 사람이 있고 중보하며 기도하는 사람은 조금은 있기 마련인데 이 시대는 그런 사람이 전혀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친히 구원을 베푸시고 공의를 이루려고 하셨다고 했습니다. 17절에 공의를 갑옷으로 입으시고 구원의 투구를 쓰셨다고 했습니다. 보복을 속옷으로 삼으시고 열심을 겉옷으로 삼으셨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전사처럼 군인처럼 무장을 하시고 18절에 원수들의 행위대로 갚으시고 분노하시고 보복하셨다고 했습니다. 멀리 있는 섬에 있는 악인들도 보복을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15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뜻을 생각하면서 읽겠습니다. 성실이 없어짐으로 악을 떠나는 자가 탈취를 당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를 살피시고 그 정의가 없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시며 공의를 자기의 머리에 써서 투구로 삼으시며 보복을 속옷으로 삼으시며 열심을 입어 겉옷으로 삼으시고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되 그 원수에게 분노하시며 그 원수에게 보응하시며 섬들에게 보복하실 것이라. 아멘.
성실과 정의가 사라진 시대에 악을 떠나는 의인들이 오히려 어려움에 처합니다. 악에 다 붙어 있다는 거죠. 돕는 사람도 없고 기도하는 사람도 없는 시대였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친히 전사가 되셔서 군사가 되셔서 진노하시고 보복하시고 심판하신다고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공의로 심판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공의의 심판이 의인과 선인에게는 구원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끝까지 의인과 선인의 자리에 우리가 머물러 있어야 됩니다. 아무리 악을 떠난 의인이 약탈을 당하는 시대여도 악을 따라가면 안 되죠. 아무리 중보하며 기도하는 사람이 없는 시대에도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지키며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때가 올 때까지 끝까지 복된 자리를 지키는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15절에 정의가 없는 것을 여호와께서 기뻐하지 않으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어디에 있는지 그것을 생각하면서 의인의 자리, 선인의 자리, 기도자의 자리를 잘 지키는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는 싸우는 것을 무조건 피해서는 안 됩니다. 17절에 하나님을 어떻게 묘사하냐면 공의로 갑옷을 입으시고 구원의 투구를 쓰시고 보복의 속옷을 입으시고 열심을 겉옷으로 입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악과 싸우는 전사의 모습으로 공의로, 구원의 투구로, 그리고 열심으로, 그리고 보복으로 하시는 그 강력한 군사로 하나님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뿐 아니라 우리 신앙생활이 영적인 싸움이고 선한 싸움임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와 죄에 끌려다니지 말고 죄와 싸우는 사람이 돼야 되죠. 죄성에 굴복하고 낙심에 굴복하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으로 싸우는 그리스도의 군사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물론 선한 싸움이고 악한 영과의 싸움이죠. 사람과 싸우는 게 아니라 악한 영과 싸우는 거고, 선으로 싸우는 거고, 그리고 성령으로 싸우는 거고, 말씀으로 싸우는 거고, 사랑으로 싸워서 이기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군사다, 전사다, 악과 싸우는 전사다. 우리도 선한 군사가 되어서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어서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주님, 아무리 의인이 없고 또 기도자가 없는 시대여도 끝까지 의인의 자리, 기도자의 자리를 지키게 하시고 우리도 선한 싸움을 말씀과 성령과 사랑으로 싸워서 이기는 사람 되게 도와주세요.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셔서 어떻게 살아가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아버지 구원하실 때가 있을 때까지 하나님 저희들이 늘 아버지 선인의 자리, 의인의 자리, 기도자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실이 사라지고 아버지 하나님 정의가 없어진 시대, 아버지 기도자가 없고 돕는 사람도 없고 아버지 악을 떠난 사람들이 오히려 약탈을 당하는 시대일지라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것을 믿고 끝까지 복된 자들 지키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새벽에 아버지 기도하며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기도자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하나님 힘 주시고 건강 주시고 능력 주셔서 승리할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오늘도 주시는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악과 싸우시는 전사의 모습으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아버지 늘 기억하게 도와주셔서 저희들도 선한 싸움 싸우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영적인 싸움 속에서 승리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죄성에 끌려다니고 악한 시대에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원망과 싸우고 아버지 시기와 싸우고 낙심과 싸우고 이기게 도와주시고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하셔서 성령으로 싸우고 사랑으로 싸우고 믿음으로 싸우고 아버지 말씀대로 싸워서 아버지 하나님 승리하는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아버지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시대에 악한 시대에 따라가지 않게 도와주시고 의인의 자리, 선인의 자리, 기도자의 자리를 잘 지켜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악과 싸우는 선한 군사들, 그리스도의 군사들이 되고 말씀으로 성령으로 싸워서 아버지 악에게 끌려다니지 않게 도와주시고 항상 아버지 승리하는 아버지 이기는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성도들 또 가족들 저희들 인도 보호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한번 부르시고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장하여 주시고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부어주시고 성령 충만한 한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만남과 교제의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과 늘 동행하게 도와주시고 선하고 복되고 거룩한 사람들, 좋은 사람들 만나고 교제할 수 있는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을 부어주셔서 저희들이 아버지 마음속에 늘 기쁨이 넘치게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소망으로 아버지 아버지 사랑으로 살게 하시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담대하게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치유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마음에 상한 것을 치유하여 주시고 육신도 강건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힘있는 사람들 다 되게 하시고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아버지 오늘도 승리하는 날 되게 하여 주시고 형통하는 날 되게 하시고 또 재물의 능을 주시고 재물 얻을 능과 지혜를 주시고 재물의 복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한 아버지 하나님 모든 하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 도와주셔서 형통하고 승리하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끝까지 믿음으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구원의 때에 아버지 하나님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힘을 더하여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오늘도 승리하는 복된 날 아버지 천국을 누리고 영생을 누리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믿음의 전진이 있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